블라인, blind square.
blind square?
샤오미 문제네요.
오,
샤오미 정말 무서운 기업인 거 아시죠?
요새 뭐 어마어마하죠.
네.
배터리부터.
저가인데도 품질이 좋은 상품으로 예, 가성비 깡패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무서운 기업입니다.
가격대 성능이 뭐. 네.
샤오미 입사기업 문제.
어, 그 블라인드 스퀘어는 샤오미뿐만이 아니라 많은 중국 기업들이 지금 어, 이용을 해서 어, 직원들을 채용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닥에 놓여 있는 줄이 있을 텐데요. 눈을 가린 상태에서 긴 줄을 가지고 어, 정사각형을 만드시는 겁니다. 왜 이 많은 기업들, 특히 샤오미가 이렇게 어, 블라인드 스퀘어를 통해서 직원들을 채용하느냐? Hard value보단 soft value를 더 중요시한다는 말입니다. 기술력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음.
그 친구들의 인성, 그다음에 노력, 성품 이런 것들은 어, 회사를 들어와서도 바꿀 수가 없다는 거죠. 때문에 블라인드 스퀘어는 직원들 뽑을 때 기본 소양을 판단하고 또 그걸 통해서 그 친구의 앞으로 장래, 성장 가능성을 판단하는 중요한 하나의 기준, 잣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눈을 감고 정사각형을 만들어라. 이 문제군요.
뭘로 만, 줄로 만든다고요?
줄을 주시나 노끈 같은 거?
노끈 문제라고?
노끈 문제 치고 쉽다.
생각보다 쉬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나도 좀 껴줘.
입을 닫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되는 거야.
카메라 어딨어?
누구야? 두 명.
이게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거 누구 손이에요? 내 손이야.
줄이 어딨어? 야, 넷이 일로 와. 뭐예요?
얼굴, 얼굴 어떻게 봐?
여기. 자, 일단 눈을 가려주세요.
나 안경 좀 받아주세요.
자, 제한 시간 총 십 분입니다.
안 보이는데?
안, 안 보여. 어, 진짜 안 보인다. 어떡하냐?
자, 이제 밧줄 차는 것부터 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잠깐만, 잠깐만. 이게 어, 소리
자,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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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가 여기 들렸거든? 자, 우왕좌왕하지 말고.
자, 누가 잡을 거예요?
누가 잡을게요? 그 내가 잡을게요.
현무 씨가 휘저어봐요.
내가 잡을게요. 내가 저 키가 작으니까. 어, 여기 여기 있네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맞아. 일로 와.
잡았습니다. 예.
잡아, 잡고 와.
자, 잡았어요. 예.
옆에 사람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잡아요. 오케이, 잡고 있어요.
자, 잡으시고 노끈 일단 다 갖고 계시고.
이장원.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잡았어, 잡았어.
자, 자,
갖고 있어, 끝을?
하나씩 잡아야지.
여섯 명 다 끈 잡았나요?
네.
자, 그다음에 이거 정사각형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어? 이렇게 완전 작은 정사각형 하나를 만드는 건 어때요?
좋죠. 뭐 크기는 제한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나 지금 이 만들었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뭐, 뭐라고요? 안 보여요.
어떻게?
안 보인다니까요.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우리 다 같이 해서 지금 만든 거잖아.
일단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돼.
저기 반대편 끝 누가 잡고 있어요?
그걸 내가 아니?
현무 형이 잡고 있는 거 아니야?
나요.
어?
박경 어디 박경 박경.
여기 여기요 여기요.
박경
아직 아 아직 더 가야 돼.
아, 아,
일단 일단 일단. 박경 박경 박경.
나도 나도.
난 아무것도 못했어.
아니, 그다음 한쪽 끝 어디 있어? 한쪽 끝. 끝 두 개 다 내가 내가 받았어.
한 사람이 얘기할 때는 집중해 줍시다.
박경이 A, 전현무가 B, 이장원이 C, 내가 D, D 꼭지점을 잡은 거야 지금.
B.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마른 뭔데 이거 직각으로 어떻게 맞추죠?
앉으세요.
이게
앉아 앉아 앉아.
앉아봐요.
직
앉으면 돼요. 앉아요. 살포시.
살포시 앉았어요.
여기서 직각 찾아드릴게요. 직각이 찾아볼게요.
근데 지금 여기 나는 지금 여기 지금 하석진이 지금 나랑 어깨 동무하고 있어.
아, 여기.
너무 이상하지 않아?
망했어 지금. 아, 잠깐만 여기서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아, 잠깐만.
근데 왜, 왜 이렇게 어렵죠?
아, 되게 쉬울 것 같았는데. 와, 어렵네.
야, 어렵다.
진짜 쉬울 줄 알았는데.
Blind square의 그 평가 기준은요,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실성, 창의성, 리더십, 팀워크입니다. 여러 무리들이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우왕좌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팀을 잘 이끌어 나갈 것인지, 역할 분담을 잘하고 임무를 완수할 것인지, 즉 결과를 도출하는 게 중요한 것보다 그 과정이 중요한 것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리더십 부분이 점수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정사각형을 만들 것이냐를 같이 조율을 해서 만들어 나가는 그 모습, 거기에서 이제 혁신, 창의성이라는 가산점이 붙게 됩니다.
박경이 A, 전현무가 B, 이장원이 C, 내가 D, D 꼭지점을 잡은 거야 지금.
B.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나 여기 좀 앞으로 갈게.
팽팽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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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나머지 어디, 나머지 어디
여기 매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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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듭.
어디가
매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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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듭 잡았어?
아, 됐다, 잡았어요.
박경이 양쪽 끝 다 잡고 있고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우리 네 변을 다 파악을 한 거예요 지금.
어.
어, 어.
길이가 맞는다는 보장이 없잖아.
그러니까 길이 저기요, 길이를 맞추는 게 길게 한 선으로 이렇게 직선으로 당겨야 돼요.
사다리 꽂을 수 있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벌어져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어.
계속 같이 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어. 나 나도 끼워줘.
네, 형 여기 이거 이거 갖고 있어요? 응. 타일러 어디 있어?
저 여기 앉아 있어요.
타일러 일로 와봐. 다, 다이아몬드가 됐어.
예?
Yes.
아, 근데 이거 누구 향수 냄새야?
나
냄새 왜 이렇게 맨날 예민해?
눈을 가리니까.
어, 어, 됐어?
어, 누구야? 어, 이게 누구야? 나 오늘 타일러 말랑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타일러가 어디 있어?
여기 있어요.
오케이.
저 여기 있어요.
어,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너 어디 있어? 옳지, 옳지. 일로 와. 서로 얼굴 보고 마주.
나 안 맞거든?
어, 얼굴 보고 마주쳐. 여기.
얼굴, 얼굴을 어떻게 봐?
여기 이 사각형을 만들어.
박경 일로 와. 땡겨, 땡겨.
박경 일로 와.
땡겨.
소리, 소리, 소리 질러주세요.
아.
시켜! 끝이 가, 잡고 가요? 잡고 가, 가, 가.
천천히, 천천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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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여기, 여기 풀어주는 거지, 풀어주는 근데
내가 잡아줄게.
자.
아직 안 팽팽해.
쭉쭉 팽팽하게.
더, 더, 더.
자, 됐어, 됐어요.
다 왔어, 다 왔어.
팽팽해, 팽팽해.
다 왔어, 다 왔어.
됐지, 됐지.
그러면 이 둘 사이에 쓴 사람이 짱 당기면 되잖아.
두 개가 너무 꼬였다, 그지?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이거를 절로 가야 되지 않을까?
자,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이거 두 개가 지금 박경이 잡고 있는 거.
예, 여기 박경. 그쵸?
지금 삼각형이야. 한 명이 더 벌려주면 돼.
나 여기 내 잡아서 뒤로 벌릴까?
한 명이 거기 잡아서 벌려봐봐.
벌리자.
지금 어때?
좀 팽팽하지?
지금 이거 자기 각을 봐봐.
하석진 어디 있어?
전 거의 구십 맞는데.
나도 거의 구십 도야.
나 오십 도야, 오십 도.
그 구십 도 만들어봐요.
구십 도 만들어.
둔각하고 합쳐서.
아니 지금 우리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이거 왜 만들었어?
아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그 자리에 앉아볼까 그럼?
오케이.
저 지금, 아, 저, 저, 저 저 너무 벌어졌어요.
지금 이장원은 뭐야?
지금. 너무 벌어졌어요.
이장원은 깍두기.
이장원은 검색관, 검시관.
아, 측량.
지금 장난 아니야.
어, 나는 맞는 것 같아, 내 쪽은.
어, 내 거 약간 둔각인데?
아, 둔각 아니야. 이게 L이야.
어, 어, 어. 아니 근데 현,
현무 현무 형 왜 이렇게 움직여?
나 L이야, L.
진정성이 없어. 그 꼭지점이.
아, 나 카메라 받아야 돼.
에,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현무 형 좀 제대로 잡아주면 안 돼요?
어, 저, 아니, 갑자기 저 경상도 사투리가 나와.
안 돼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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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잖아.
지금 현무 형.
그러니까 다 바닥에다가 똑, 막 바닥에다가 해주세요.
오케이.
이게 공간이.
바닥에 놓을게. 오케이.
네.
바닥에 놨어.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자, 풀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안대를 벗어주시고요.
탈락 어디 있어요?
여기.
아이, 아이고.
이게 왜 길이가
아이고.
아, 나 구십 도 완전 맞는데.
난 아까부터 둔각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 여태 이거 만든 거야?
길이가 왜 안 맞지?
길이가 안 맞네.
아, 진짜.
길이가 깝다.
그래서 매듭지라고 했는데.
사다리 꼴이네. 야, 잘 만들었다 우리.
아니요, 못 만든 거예요. 이게 무슨 정사각형이에요.
아, 이게 여기 꼬여 있어.
야, 사각형이 어디냐?
이게 실수였어, 이게.
어? 사각형이 어디냐?
매듭을 지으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이렇게 된 거야.
아,
오늘도 노끈 문제에서 이렇게 멘붕이 오는군요.
노끈하고 나랑 사주가 안 맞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저기 전문적 남자들 모셔보겠습니다.
창피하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모두 다 잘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하석진 씨랑 박경 씨가 매우 좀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어, 하석진 씨 같은 경우는 blind square에서 좀 주도적인 자세, 전반적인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그 분위기를 냉철하게 이끌어가는 모습이 매우 선호하는 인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박경 씨 같은 경우 전반 부분에 이제 내풀기 부분에서 어, 많은 활약을 하셨고요. 특히 이제 물구나무 서기 하실 때 첫 번째 하셨잖아요. 자신감 있게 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그것도 중요하구나.
네.